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원펀맨 시리즈 리메이크 최신작으로 등장할 이백이십육 화를 한번 예측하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은 원펀맨 리메이크 최신작인 이백이십오 화의 내용을 기반으로 이백이십육 화를 예측 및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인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내용은 지난 이백이십오 화에 이어 제레벨 용급 괴인 침봉도치를 단 수초 만에 제압한 이들이 침봉도치 못지않게 도시를 박살내는 모습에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곧이어 사이타마는 이대로 가다가는 히어로 맨션, 즉 자신의 집을 지키는 대신에 남의 집을 전부 박살내 버리고 있는 이런 상황에 아이러니함을 느끼게 되고, 이내 타츠마키에게 우리가 너무 난동을 부리고 있다며 그만 히어로 맨션으로 돌아갈 것을 제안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에 타츠마키 또한 박살난 도시를 보며 그 과오를 인정하는지 순순히 사이타마에게 다가오지만, 방금 전까지 모습과는 전혀 딴판이 되어버린 그녀의 태도의 사이타마는 타츠마키가 갑자기 얌전해졌다며 쓸데없는 저항 안하니 얼마나 좋냐는 말과 함께 그녀에게 퉁명스럽게 히어로협회의 방향을 물어보는 등 또다시 타츠마키의 발작 버튼을 연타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이러한 그의 말에 타츠마키는 극대노를 숨기지 못하고 다시금 있는 힘껏 입이 튀어나오기 시작. 이윽고 사이타마가 방향을 잡는데 한눈 팔린 순간을 노려 자신의 염동력을 사용하여 그를 강하게 밀쳐내더니 이윽고 거칠게 사이타마를 시멘트 바닥에 매다 꽂은 채 자기가 히어로 맨션으로 데려다 주겠다며 그대로 그들이 있었던 곳으로 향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이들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맨션을 향해 되돌아가는데, 그 순간 타츠마키는 무언가가 빠른 속도로 자신들을 쫓아오는 것을 느끼게 되었으며, 이는 바로 오랫동안 폭시였던 음속의 소닉. 이내 그는 사이타마가 타츠마키에게 무기력하게 끌려가는 모습을 보고 어떤 상황인지 궁금해하지만 그것과 지난날의 치욕과는 다른 것이라는 말을 끝으로 그의 숨통을 끊기 위해 마치 유도탄과도 같은 신기술인 호밍 폭렬 수리검으로 이들을 요격하려 시도하는데요. 하지만 비록 사이타마에게 속절없이 당하기만 하던 타츠마키였지만 그녀 역시 세계관 최강급의 히어로. 곧이어 타츠마키는 단 한 번의 눈빛만으로 소닉의 필살기급 기술인 호밍 폭렬 수리검의 궤적을 되려 소닉 그 자신에게 돌려버렸고, 이러한 그녀의 염동력에 그는 상당히 당황해하며 자신의 수리검을 피하는데 급급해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소닉은 사이타마를 잡겠다는 일념 하나로 그를 끈질기게 쫓아가는데, 그 순간 그는 수리검에 한눈이 팔린 나머지 자신의 발 앞에 있는 개똥을 못 보게 되고, 곧이어 덮친 수리검들로 인해 이번에도 사이타마 암살 작전은 실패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렇게 순식간에 다시 돌아온 히어로협회의 맨션. 곧이어 사이타마는 언제 그랬냐는 듯 아무렇지도 않게 타츠마키를 뿌리치고 일어서더니 순식간에 그녀의 팔을 낚아채버려 타츠마키의 행동을 구속한 후 몇 번이고 다시 날뛰어도 결과는 똑같을 것이라며 그만 단념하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에 타츠마키는 또다시 분노해하며 자신을 너무 깔보고 있는 것 아니냐는 동시에 자기가 진심을 조금이라도 내비친다면 순식간에 죄로 만들어 버릴 수 있다며 또다시 있는 힘껏 열을 올리기 시작. 이내 히어로협회 상황실의 계기판이 초고에너지 반응에 또다시 고장나 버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게 또 다시 시작된 타츠마키와 사이타마의 공방전. 곧이어 타츠마키 또한 현재 자신이 보여준 공격으로 사이타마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동시에 아예 그를 우주 공간까지 들어올려야겠다는 생각으로 사이타마에게 염동력을 남발하던 그 순간 사이타마와의 무리한 전투로 인해 몸에 무리가 가며 순간 휘청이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러한 그녀의 모습에 사이타마는 드디어 자신이 바랬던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하며 타츠마키에게 접근, 이내 어째서 어떤 반격도 하지 않냐는 타츠마키의 질문에 일단 내가 날뛰다 지칠 때까지 상대해준다는 것이 자신의 목표였다고 답하며 그녀에게 화해 악수를 내밀지만 지금껏 블래스트 제외, 살아생전 자신보다 강한 그 어떤 존재도 만나지 못했던 그녀였기에 사이타마의 말에 또다시 뚜껑이 열리며 언성을 높이던 그 순간 그녀의 말과 달리 별안간 그녀의 머리에서 피가 쏟아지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곧이어 자신을 걱정해주는 사이타마의 목소리를 뒤로 그녀는 빠르게 피를 닦으며 그와의 싸움을 다음으로 미루겠다 말한 뒤 사이타마에게 이름을 물어 그 이름을 가슴속 깊이 새긴 후 현재 남은 자신의 모든 염동력을 끌어모아 자신만의 크레이터를 형성, 이내 사이타마를 깊숙한 골짜기로 떨어뜨려 버립니다. 그렇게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한 그녀는 그제서야 거친 숨을 몰아붙이며 숨을 돌리기 위해 고개를 돌리던 그 순간 언제부터 현장에 있었는지 눈에 눈물이 고인 채 자신을 바라보는 후부키와 눈이 마주치게 되는데, 이에 타츠마키는 사이타마라면, 아니 자신조차 비빌 수 없었던 사이타마의 힘이라면 어쩌면 후부키를 가장 안전하게 지켜낼 수도 있을지도 모른다는 말을 작게 읊조리며 이번 이백이십육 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바게트 피셜 오는 이백이십육 화 역시 원작의 전개와 마찬가지로 침봉 도치 이후 타츠마키 에피소드의 전개, 즉 우여곡절 끝에 히어로 맨션으로 다시 되돌아온 사이타마가 타츠마키에게 힘의 우위를 명확하게 심어주는 한편 타츠마키 역시 그 엄청난 힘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조성될 것으로 보여지며, 이러한 과정 속에서 몇몇 부가적인 인물들의 활약이나 코믹적 요소들, 그리고 원작과 다른 새로운 시나리오의 방향성을 보일 가능성도 있기에 차후 회차에 대한 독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